김대중 정부가 이솝우화를 근거로 햇볕 정책을 쓴 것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솝우화에 보면은 바람과 햇볕이, 바람과 해가 서로 내기를 하죠. 저 농부의 옷을 벗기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자. 그래서 바람이 강한 바람을 불어서 농부의 옷을 벗기려고 하니까 농부가 옷을 점점 더 꼭 여미더라. 그래서 실패했다. 근데 이제 햇볕이 따뜻한 햇볕을 내려주니까 더워서 농부가 옷을 벗었다. 그래서 강한 압박보다는 이렇게 부드럽게 도와주는 것이 오히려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것이다. 이런 이론에 의해서 김대중 정부가 햇볕 정책을 썼고 노무현 정부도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결국은 그 북한의 김정일 이를 감동시켜 가지고 옷을 벗긴 것이 아니고요. 무장을 약화시킨 게 아니고 오히려 김정일이는 그 일을 햇볕 정책으로 지원받은 돈을 가지고 몰래 미사일을 만들고 핵무기를 개발하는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가 북한을 도와준 것은 북한이 악한 것을 하도록 도와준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은 동의하기 어렵겠지만 저는 하나님을 믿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기 때문에 사람이 지나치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는 그 사람이 악을 행했느냐 선을 행하느냐를 정확하게 가려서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악을 더 많이 행했으면 악을 많이 행한 만큼 심판을 하십니다. 성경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악을 행하다가 심판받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것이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지나치게 악을 많이 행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홍수 심판을 받은 걸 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지나치게 악을 많이 행하다가 불과 유황으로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당한 것을 들 수가 있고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지나치게 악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악령에 시달리게 되고, 그래서 더 악을 행하다가 결국은 전쟁터에서 자기만 죽은 것이 아니라 자기의 세 아들과 함께 다 죽고 이스라엘이 패전하는 비참한 일을 당한 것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던 다윗 왕도 아차하는 순간에 간음죄와 살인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엄한 진노를 받았죠. 그래서 부하 그 자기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일을 하기도 하고, 자기 아들이 이복 누이를 겁탈하는 그런 일도 하고, 그래서 그 겁탈한 그 아들을 또 이복 또 동생이 죽이고 뭐 이런 일들을 하고, 비참한 칼이 다윗 왕의 집에서 떠나지 않는 비참한 일을 당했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심판이죠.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악한 자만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를 돕는 사람도 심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악한 자를 지나치게 도와주면 그것도 심판을 하십니다. 뭐 약간 도와주는 것까지 하나님이 다 심판하고 그러지는 않죠. 약간 도와주면 그냥 책망하는 정도로 끝나지만, 많이 도와주면, 악한 자를 많이 도와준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심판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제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려졌을 때 북쪽에 악한 아합 왕이 등장했습니다. 이 아합 왕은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의 딸과 결혼하는 바람에 아주 악을 많이 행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열왕기상 16장 29절 이하를 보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이 아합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했다 그랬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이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이전에 이스라엘 왕들은 <clears throat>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걸 숭배하는 정도로 끝냈는데, 우상숭배를 끝냈는데, 아합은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방 여자와 결혼함으로 그 이세벨이 섬기던 바알신을 들여오고 또 아세라신을 들여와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타락시키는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노하시게. 하나님이 아합에게 심판하시죠. 그 첫 번째 심판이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는 어마어마한 가뭄으로 심판을 하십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비도 없고 이슬도 없고 실제로 3년 6개월 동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아합이 회개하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은 아합을 심판하십니다. 열왕기상 22장 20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기 이제 하나님은 천사만, 선한 천사만 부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도 부리십니다. 이 악한 영들을 보고 말합니다. 야, 누가 그 아합을 깨어가지고 죽게 할까? 그러니까 한 악한 영이 등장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그 뭐 악을 행하는 것이 그게 전문이니까 얼씨구나 좋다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게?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영이 돼가지고 아합의 거짓 선지자 입에 들어가서 거짓말을 해가지고 아합이 전쟁터에 나가 죽게 하겠습니다. 그래라. 그래. 가가지고 거짓말을 해. 영이 돼가지고 거짓 선지자 속에 들어가가지고 이번 전쟁에 그 이웃 나라와 전쟁하게 되는데요. 이번 전쟁에 나가면 뭐 100% 승리합니다. 나가세요. 나가 싸우세요. 이렇게 부추겼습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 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거짓 선지자의 속에 들어서 거짓말하는 영의 말을 듣고 아합이 전쟁터에 나가서 거기서 죽는 겁니다. 죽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5절부터 봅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전쟁터에서 싸우다가 죽었습니다. 아합이. 하나님이 시킨 도 그대로 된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죠. 지나치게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북한의 김일성이가 많은 죄를 지었고 김정일이가 많은 죄를 지었고 다 죽었습니다. 근데 북한 전문가들이 이렇게 분석하는 바에 의하면 김일성이가 그렇게 건강한데 갑자기 김영삼 대통령과 정상회담 며칠 앞두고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뭔가 의심스럽다. 그냥 병사는 아닐 것 같아. 분명히 김정일이가 살해를 했을 것이다. 그렇게 지금 추측을 하고 있어요. 이건 통일이 돼봐야 알 수 있는 일이지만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김정일이도 어느 날 갑자기 죽었습니다. 김정일이도. 아직 뭐 쌩쌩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열차 타고 가다 죽었다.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것도 이제 북한 전문가들은 김정은이가 죽였을 것이다. 그렇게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자기 자식의 손에 죽었다. 비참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악한 자를 도와주면 심판을 하신다. 하나님은 악한 자를 도와주는 것도 심판하신다. 역대하 19장 2절 말씀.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여호사밧 왕은 남쪽 유다 나라 왕인데 이 여호사밧이 북쪽 악한 아합 왕과 연혼을 했습니다. 아합 왕의 딸을 데려다가 자기 아내를 삼아버려가지고 사돈 관계가 됐죠. 장인이 됐네요. 그래가지고 아합이 전쟁을 일으키니까, 아람과 전쟁을 일으키니까 장인어른이 전쟁을 일으키는데 안 도와줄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그 인척관계 때문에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도와주러 나갔습니다. 그 전쟁에서 아합이 죽고 여호사밧은 살아 돌아왔는데 하나니 예후 선지자를 보내서, 여호사밧에 보내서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옳습니까? 악한 아합을 돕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하나님이 미워하는 아합을 돕는 것이 옳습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준엄하게 심판을 했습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악한 자를 돕는 것을 미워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정부 사람들, 노무현 정부 사람들이 악한 김정일을 많이 도와줬는데, 김정일이가 악한 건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일이죠. 도와줬는데 하나님이 그걸 불쌍한 나라 도와줬으니까 잘했다 그랬을까요? 절대 그렇게 하나님 평가하지 않죠. 왜 악한 자를 돕느냐고. 왜 악한 자를. 여호사밧에게 하신 말씀 그대로 그대로 하는 거죠. 김대중, 노무현, 이 대통령들이 선지자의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이니까 누가 가서 얘기해 준 사람은 없었지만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하셨을 거죠. 왜 악한 김정일을 돕느냐? 왜 악한 김일성을 돕느냐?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겠죠. 선지자를 보내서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래서 그러면은 김대중 대통령도 세상 떠났고 노무현 대통령도 세상 떠났는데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겠네. 성경 말씀 그대로라면 하나님 진노를 받았겠네. 무슨 진노를 받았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저는 이제 목회자 입장에서 진노를 받았다면, 하나님 진노를 받았다면 김대중 대통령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진노는 북한 김정일이를 도와준, 비밀리에 도와준 45,000달러. 그게 엄청난 돈이죠. 그 돈 도와준 것, 또 다른 대북 지원, 엄청나게 많이 했죠. 그것 때문에 결국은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데 남북 정상회담하고 평화, 노벨 평화상 받았는데 그게 나중에 그 들통이 났죠. 돈 주고 노벨 평화상을 샀다는 엄청난 불명예를 당하는 그런 사람이 됐죠. 그건 지금도 역시 그런 결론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으로서는 엄청난 불명예죠. 이게 하나님의 진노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노무현 대통령은 뇌물수수 혐의에 걸려 들어가지고 수사를 받다가 봉이바위에서 자살을 하는 비참한 일을 당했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에 떨어지는데 한 나라의 대통령을 지난 사람이 자살하는 게 하나님의 허락 없이 떨어지겠느냐. 자살은 안 좋은 것이고 또 더군다나 뇌물 혐의로 수사를 받는 중에 자살을 했으니까 그건 뇌물 혐의를 덮기 위한 자살이라고 누구나 다 그렇게 볼 거 아닙니까? 아무 깨끗하면 왜 자살을 합니까? 자살할 리가 없죠. 이거 하나님의 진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다시 햇볕 정책을 쓰겠다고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의 실수를 다시 하겠다는 거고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의 실수를 다시 하겠다는 것입니다. 매우 우려스러운 일이죠. 햇볕 정책을 쓰는 것은 악한 김정은일, 김일성, 김정일보다 훨씬 더 악한 자기 고모부까지 잔인하게 죽이는, 측근들을 잔인하게 죽이는 정말 가장 악독한 김정은이를 도와주는 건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문재인 정부 정신 차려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